중견 건설사 같은 경우는 연봉이 어느 정도 되나요?
자격증 하나에.
오늘은 중견 건설사에서 1년 정도 근무하다가 지금은 건국대학교 건축대학원 입학 준비 중인 박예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얘기를 하게 되네요.
<laughs> 평소처럼 말하세요. 걸걸하게. <laughs> 예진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한 줄로 짧게 해주셔도 돼요.
아, 네. 저는 건설에 왼발 담갔다가 설계사무소에 오른발 담갔다가 다시 학교로 돌아가는 예비 대학원생 박예진입니다.
예진 씨가 건축학과 졸업하신 거죠? 건축, 이제 설계 전공이신 거죠?
건축과 졸업했어요. 네, 설계.
여기 건설사 같은 데 들어갈 때는 뭔가 포트폴리오를 제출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자기소개서나 이런 걸 제출하나요?
자기소개서랑 포트폴리오 둘 다 준비해서 가져갔는데 포트폴리오는 그냥 안 보시더라고요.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음, 음,
저는 일단 공무로 들어왔어요.
아,
건설사 공무로 들어와서 뭔가 현장에 투입되고 이런 게 아니어서 그래서 노무관리, 노무 인사관리?
건설사가 보통 공사하고 공무로 나뉘죠?
네, 그쵸.
공사는 이제 현장 가서 일하는 거고, 공무는 그 외에 오피스 안에서 일하는 거 말하는 거죠.
네, 뭐 기성이라던가 돈 관련된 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미래도시건설이 회사 위치가 홍익대학교 쪽이라고 하셨는데, 여기 기업정보 보니까 직원 수가 한 50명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매출액도 꽤나 나오고, 이 정도면 중견 건설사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미래도시건설을 선택하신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서울에 있는 건설사가 보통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서울의 홍대 이런 시내? <laughs> 서울의 시내?
음,
이렇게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아마 그게 가장 최우선적으로 좋았고 여러 분야도 하고 그래서
음. 여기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건설, 토목. 근데 토목이 중점적인 게 개발, 부동산 개발.
음,
이것도 괜찮아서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
건축도 있고, 토목도 있고, 주택도 있네요.
네.
그럼 보통 여기 이런 데 입사를 하게 되면은 뭔가 한 개 파트에서 열심히 일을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순환 근무나 이런 건 아니죠?
네, 근데 저는 특이하게 현장에도 가고, 일단 프로그램을 좀 다룰 줄 아니까 현장에 가서 캐드라던가 그런 거 많이 도와줬던 기억이 나고, 개발팀에도 잠깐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그럼 현장에서 샵 드로잉 그린 건가요?
샵드로잉도 하고요. 철근 이런 것도 하고, 지하 쪽 뭐 되게 잡다한 걸 많이 해서, 도서는 오지만 거기서 수정해야 될 거 그런 건 제가 좀 많이 했어요.
음. 그럼 이제 건축과를 졸업하고 나서 건설사를 가면은 좀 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프로그램 다루고 하는 게 이점이 되지 않아요?
아, 맞아. 프로그램 많이 아니까. 그리고 되게, 아, 이런 거 말해도 되나?
다 말하세요.
회장님이시잖아요.
음.
이 회장님의 인테리어를 만약에 좀 좋아하시는 분이다. 그럼 제가 많이 쓰여요. 인테리어 쪽. 뭐 가구라던가 이런 정말 뜬금없는 것들.
음.
뭐 건축이니까 어느 정도 뭐 스케치업이라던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디자인,
3D 프로그램 그런 걸로 이제 자기 어떤 식으로 하고 싶다. 사무실 이렇게 꾸미고 싶다.
아, 그럴 때 많이 쓰이겠구나.
<laughs> 이런. 예. 그래서 되게 잡일을 그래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
네, 그쵸.
그럼 여기는 지원하셔서 가신 거고, 아, 서류 통과하고 면접 보고 이런 식으로 하신 거죠?
네, 서류 통과, 그다음에 직원 면접 보고, 그다음에 임원 면접.
그러면 일반적인 건설사하고 똑같네요, 거의. 네, 그럼 혹시 학점이 좋으셨나요?
학점은 3.71이었어요.
3.71. 저랑 똑같아요.
진짜?
건설사는 학점이 제일 중요하지 않아요?
전 집이 되게 중요하다고 느꼈는데요. 회장님이 딱 저를 보자마자 집이 어디냐고. 그래서 집 가깝네. <laughs> 되게 좀 편안한 분이었어. 뭐 그분이 따로 저한테 말 안 해서 그런 건지 본인이 뭘 중요하게 봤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럼 보통 건설사 간다 그러면 그래도 기사 자격증 있어야 된다고 하던데 있으셨어요?
네, 없었어요.
어, 그래요?
없는데 없어서 약간 저를 뽑기를 좀 주저하셨던 것 같아요.
오, 기사 자격증 없이도 이렇게 붙기도 하네요. 대웅은 또 다른 이야기겠지만
네, 입사를 만약에 하고 나서 본인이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좀 도와줘요. 많이.
뭐 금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네.
여기는 근데 집 위치가 가까워서 이렇게 선호하셨다는 거는 혹시 야근 같은 게 좀 있었나요?
약은 전혀 없었어요.
어, 진짜요?
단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왜요?
신기하다. 저희 원래는 8시 출근해서 6시 퇴근이었어요. 8시에 출근을 해서 아침 체조를 합니다. 15분 동안. 근데 이제 그게 애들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9시에서 9 to 6로 바뀌었어요. 근데 야근도 안 하고, 야근을 하는 사람들은 좀 급이 있으신 분들.
아침 체조는 회사 안에서 하는 거예요?
네.
아침 체조가 원래 아 진짜?
사무실에서.
그 건설 현장에서 아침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같이 하고 싶나 봐요. 그렇게. 같은 <laughs> 컨디션으로.
아 약간 같이 한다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러면 요 건설사 다니면서 힘들었던 점이 있었어요?
군대식 문화? 그게 너무 안 맞았어. 일단 저한테 첫 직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 군대식 문화가 좀 있어요?
네, 네, 있었어요.
그럼 건설사 안에서 이제 공무를 보셨다는 게 주로 어떤 어떤 일을 하셨어요?
많았어요. 네. 이제 매월 공사 비용이 청구가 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600억씩 하는 공사라던가 몇백억씩 하는 그런 공사들은 대림이라던가 뭐 현대 걔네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밑에 하청 건설사가 많아요.
음,
저희가 아마 한 2순위, 3순위 그런 같이 하는 퍼센테이지로 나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매달 현장에서 얼마 썼어. 100억을 썼어. 그러면 뭐 5%의 지분율을 가진 현대가 50억을 지불해야 되는 거고, 뭐 10%의 지분율을 가진 저희가 10억을, 뭐 이런 계산이 있으니까 저희가 그걸 보고 돈을 이제 지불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받을 건 받고 뭐 저희 회사에 소속된 직원들, 일용직이라던가 그런 직원들 뭐 임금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음, 음, 10억. 음.
그런 거 관리하고.
제가 LH 다니는 친구한테 얘기 들었는데 일용직 분들한테 임금 줄 때는 각 통장에다 다 개인적으로 쏴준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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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까 50명 정도라고 인원수가 되어 있었는데 그러면 온전히 회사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약 50명이라는 거네요?
네, 네,
아, 홍대 이런 곳이 있었군요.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러면 처음에 건축과를 졸업하시고 설계사무소가 아니라 건설사로 들어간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선택하시게 된 계기.
원래는 설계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게 사실인데 생각해보니까 공사 전반적인 것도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사실 설계에 대해서 두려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좋아하고 뭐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두려움도 있고 근데 뭐 건축 외에 다른 걸 생각해 본 적은 없고 건물이 이제 지어지기까지의 과정을 눈으로 보면서 느끼고 싶어서 현장에도 한번 가보고 싶었고 건설이더라고요.
음,
건설 근무 스케일도 크고 하니까 그렇게 지원.
딱 원하는 곳으로 갔네요, 그러면.
네.
여기 이제 퇴직하시고 설계사무소에도 잠깐 있으셨죠? 그리고 설계사무소에서는 몇 년 일하셨어요?
1년 7개월 있었어요.
그러면 미래도시건설에서 1년, 그리고 설계사무소에서 1년 7개월 있고 퇴직하신 지는 딱 2주 됐다고.
네. 네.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개인적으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왜냐면 되게 특이한 이력이 뭐냐면 건설사 경력도 있고 설계사 경력도 있고 이제 또 대학원을 가실 거고, 근데 나이는 또 되게 어리시고, 나이 말해도 돼요?
네.
<laughs>
<laughs> 예민하지만
올해로 27이시죠?
이거 27입니다.
<laughs> 아, 대박이다. 엄청난데. 앞으로 이제 건대 건축대학원 가서 앞으로의 개인적인 계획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좀 더 심도 있는 설계 공부도 하고 싶어서 이제 입학을 하게 된 거긴 한데 공모전을 하고 싶어요. 학생 때 공모전을 많이 안 해봐서 적극적으로 공모전 하면서 여러 학교의 학생들이랑 교류도 해보고 싶고 아무래도 학부 때 하지 못했던 걸 좀 채우려고 가는
음, 공모전하고 다른 학교 친구들하고 교류하는 그런 거를 기대하고 가시는 거죠?
네. 네, 그것도 있고 제 설계를 더 좀 설계 논리라던가 그 설계 방법론 같은 거 있잖아요.
공부하고 그러고 싶어서.
네, 제 역량을 키우고 싶어서.
근데 다른 대학원도 많은데 건대 대학원을 지원하신 이유가 있어요?
아, 근데 건대가 아무래도 건축 전문 대학원이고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고 그리고 비전공자 그 학생들이 많이 와요.
음, 음.
걔네들 코어반이라고 하는데 걔네는 3년 과정, 어드밴스드.
아, 외국에서는 에마크 1, 에마크 2 이런 것처럼 그런 과정이구나.
네. 그리고 그 건대로 간 이유가 코어반에는 외국에서 이제 예술대학교나 그런 거 다니는 애들이 많아요.
오,
건축 비전공자의 어떤 관점이 확실하게 있다고 들었고 그런 친구들이랑 설계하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음, 그럼 코어반하고 어드밴스드 반이랑 같이 수업을 듣는 거예요?
네. 얘네가 1년 하면 2년, 3년 남았잖아요. 저희는 2년 하고 1년 동안 기초 설계 이런 거 배우면 그 다음부터 저희랑 같이 설계하는.
아, 코어반에 3년 그리고 어드밴스드 반이 2년인데 코어반 1년은 따로 배우고 그다음에 2, 3학년을 이제 같이 다니는 거네요.
네. 음. 네.
참고로 건축대학원은 저기 경기대학교하고 건국대학교가 되게 알아주는 곳 중에 하나예요. 제가 알기로는 경기대학교가 처음으로 생긴 건축대학원이라고 알고 있고.
음. 네. 없어지지 않았어요, 그거?
에? 없어졌어요?
음.
경기대학교 건축대학원이 없어졌다고? 경기대가 없어질 리가 있나? 그거 최초로 생긴 곳인데? 그러면 이제 예지 씨가 건축과 졸업하셨으니까 <laughs> 왜 춤을 추세요? <laughs> 이거 다 들어갈 거예요. <laughs> 이거 나 편집 안 한다니까요. <laughs> 아, 이거를 찍어서 하는데 춤추고 이러는 거를. <laughs> 건축과 졸업하셨으니까 건축과로서의 좋았던 점 이런 거 있을까요?
전 건축학과 와서 좋은 게 되게 많은데.
진짜?
네. 인문학적으로 좀 많이 알아야 되잖아요. 건축이라는 게 그냥 공학 어떤 엔지니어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행도 많이 다니고 뭐 그런 거인 것 같고 사물을 바라볼 때 여러 가지 사유를 하게 된다는 점이 좀 저의 자아를 자아? 자아까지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저를 풍부하게 하는 느낌이었어요. 좀 풍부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
네네, 예진 씨 인스타를 이제 팔로우해서 보고 있으면 가끔 글도 많이 남기시고 하는 거 다 읽거든요. 근데 좀 그런 쪽으로 워낙에 좀 풍부한 감정이 있으신 것 같아요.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본인을 풍부하게 만드는 학문이라는 거. 그러면 혹시 신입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이 또 학기 초라서 신입생 친구들이 많이 볼 거란 말이에요. 조회수 <laughs> 꽤 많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신입생 친구들한테 한마디.
저는 건축 관련된 잡지, 서적, 어떤 컨텐츠 많이 보는 것이 중요하고 근데 그걸 많이 보고 편견을 가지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건 저 선배들한테 되게 많이 들었던 말이에요. 저 때는 인스타그램이나 핀터레스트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책 아저씨라고 하죠.
네?
책 아저씨. <laughs>
뭐라고요? 아, 책 아저씨?
책 아저씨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뭐 지게 같은 거 막 이거 구루마 그거 끌고 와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구루마. 그래서 옛날에는 그게 있었어요. 예진 씨 때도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잡지 사게 하고 책 보게 하고 이랬어서 저희 이제 완전 위에 선배들은 건축 서적 같은 거 보려고 대학원에 진학하기도 하고 이랬대요.
어.
진짜 그런 때가 있었는데 그런 거 보면서 항상 하는 말이 책이나 매거진 보면서 너무 이거를 따라하게 되니까 그걸 좀 경계해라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런 얘기인 거죠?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맞아요. 사실 못 들었어요.
<laughs> 그 책 아저씨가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책 아저씨 너무 빠져버렸어.
책 아저씨.
근데 맞아요.
그러면 이제 졸업생 중에서도 건설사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네. 학교 다니면서 꼼꼼함을 많이 챙기는 학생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꼼꼼함이 중요해요, 건설사 다니는데?
네, 무조건. 무조건 꼼꼼함. 건축 설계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설계는 그냥 사실 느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건설은 그게 안 돼요. 무조건 0으로 떨어지는 작업이기 때문에.
정확히 숫자로 봤을 때 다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건설은 다 숫자로 얘기하고 공사 기간에 딱딱 맞춰서 가야 되고 이런 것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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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앞과 뒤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만약에 공기가 조금 늦어질 것 같다. 그럼 그 앞에 있는 것들을 좀 재배열을 해야 되잖아요, 일정. 그런 게 갑자기 크게 다가올 수 있거든요. 돈이 많이 걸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너무 당황하고 힘들 수도 있어요. 심리적으로 막 위축되고. 거기에 대해서 릴렉스할 수 있는 침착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그럼 이런 중견 건설사 같은 경우는 대형 설계사무소랑 비교했을 때 연봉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초봉이?
저는 기사가 없는 상태여서 아무래도 좀 많이 깎았죠.
기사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연봉이 다르기도 해요?
많이 다르죠.
많이 다르다고?
네.
그럼 혹시 기사가 두 개 있는 거랑 세 개 있는 거랑 또 달라요?
네.
연봉이 다르다고요?
약간 자격증 하나에 얼마 더 추가 이런 게 있어요. 연봉에 얼마 더 추가한다.
그러면 보통은 자격증 한 개당 연봉이 얼마 정도 차이 난다 보면 돼요?
많이는 안 나고 사실 제가 중견이기 때문에 150 정도?
연봉이?
네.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네요. 그래도 기사 갖고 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겠네요.
근데 건축 기사라는 거는 좀 크니까 이건 한 300 될 것 같은데. 건축 기사 자격증. 그 외 안전 이런 거만 150 정도.
음. 아, 그 기사마다 조금 다르기도 하겠다, 근데.
네. 근데 이게 2018년 시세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아, 그쵸. 근데 많이 달라지진 않겠는데, 보통 우리가 중소형 아틀리에라고 하면은 2600이거든요, 연봉이.
네.
플러스. 그리고 대형이면은 3200 플러스거든요.
설계사무소가요? 2600은 너무 짠데? 그럼 안 갔지.
어, 그래요? 정말?
네, 2600?
아, 건설사 많이 받는구나.
음.
어느 정도 받아요, 그러면?
저보다 한 7개월 빨리 가신 분은 3100.
예.
퇴직금 빼고.
그쵸. 퇴직금 빼고 3100이면, 야, 이 정도면 월 한 230 정도 가져가겠다.
네, 퇴직금.
너무 괜찮다. 초봉이 그 정도였던 거죠. 괜찮은데? 아, 근데 무조건 기사는 따고 가야겠네요. 기사도 한 2주 한 달 공부해서 될 게 아니라, 사실 보통은 휴학하고 하잖아요. 아니면 방학 때 진짜 몰두하거나. 친구들이 잘못 좀 착각하고 있는 게 기사가 한 달 만에 쉽게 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절대 아니거든요. 필기도 있고 실기도 있고.
아, 실기.
<laughs> 그러니까 보통 1년 봐야 돼요, 정말.
음.
근데 이걸로 연봉이 차이가 난다면 저 같으면 열심히 해서 딸 것 같아요.
따고 나서 그냥 냅두면 1년 후에 그냥 특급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아, 그 자동으로 올라가요?
네, 기술인 협회에 등록만 해놓으면 특급으로 올라가요. 감리가 그래서 아주머니들이 많아요.
아, 아, 기술자 등급이 소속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참고로 저기 예진 씨하고 저는 어떻게 연이 됐냐면 옛날에 신라호텔이었나요? 거기서 제가 세미나 했을 때 그때 뭐 추첨돼가지고 그때 <laughs> 얼굴 보고 밥 먹고 이랬죠.
네, 맞아요. 네.
아, 맞아. <laughs> 그랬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예진님의 인터뷰 잘 들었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무슨 다음에 아, 제가 다시 좋아요.
<laughs> 다음에 이제 책 아저씨 얘기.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